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 드릴 종목 뉴엔AI라는 종목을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신규 상장주인데 급등 이후에 완전히 주가가 눌렸다가 주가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저는 이런 패턴의 종목 좋아하거든요. 완전히 바닥까지 눌린 다음에 재료가 좀 부각되면서 반등 들어오는 바닥에서, 그러니까 부담이 없잖아요. 이런 종목 주목하시면 분명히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뉴엔AI. 자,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최근에 로봇 섹터가 많이 갔죠. 근데 거기에 이어서 이제는 AI 소프트웨어 쪽도 본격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기 때문에 뉴엔AI, AI 소프트웨어 관련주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예전 기사인데요. 누적 데이터만 2천억 건, 글로벌 12조 AI 데이터 시장 본격 진입했다라는 모멘텀인데, 생성형 AI 기반 언어 모델을 활용을 해가지고 기업의 맞춤형 빅데이터 분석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래서 구독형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최다 수준의 산업 업무별 특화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를 가공 수집해가지고 각 기업에 필요한 정보, AI 데이터를 이제 전달을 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현재 550여 개 이상의 기업 및 기관 고객사와 컨택하고 있고, 공공기관, 금융권 기업까지 고객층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AI 산업이 이제 앞으로 커질수록 뉴엔AI 같은 경우는 고객을 바탕으로 해서 성장할 수 있는 어떤 AI 데이터의 기반이 마련이 돼 있다라는 거. 그래서 최근에 일본이라든지 또 동남아까지 해외 진출도 추진하고 있어서 글로벌 성장 모멘텀도 갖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하, AI 데이터를 가공하고 활용해서 요거를 구독형 모델로 기업들한테 제공하는 회사구나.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왜 뉴엔AI를 지금 시점에서 주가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느냐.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이 발표한 내용이거든요. 국민성장펀드의 규모를 150조 원까지 확대를 하면서 그중에 30조를 어디에? AI에 집중 투자하겠다. 정책적으로 또 발표를 했어요. 30조 원이라는 금액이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래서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 AI 산업을 전략적으로 키우겠다라는 시그널을 계속해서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AI 관련 기업들, 앞으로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이 이재명 정부 정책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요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부각되면서 주가 바닥에서 들어 올려지는 뉴엔AI를 한번 주목을 해보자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해외에서도 오픈 AI랑 오라클 요 이슈가 나오면서 오라클이 뭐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거의 5년간 400조 원 규모의 컴퓨팅 계약이 체결이 됐어요. 그래서 AI 소프트웨어, 그 다음 AI 인프라의 투자가 엄청나게 몰리고 있고 그 수혜를 받는 기업들의 주가가 폭발적으로 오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I 인프라를 지금 미국에서도 엄청나게 깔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오픈 AI를 구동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자, 데이터 센터라든지 엄청난 AI 인프라를 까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나라도 AI 소프트웨어 기업인 뉴엔AI 같은 기업들이 앞으로 충분히 반등이 나올 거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뉴엔AI는 상장 직후에 정부가 선정한 AI 50기업에 포함되면서 주목을 크게 받았고요. 주가가 폭등 랠리를 보여줬죠. 차익 매물 근데 그 다음부터 쏟아지면서 완전히 반토막 이상 났습니다. 48,000원까지 갔던 애가 21,000원까지 떨어졌으니까요. 근데 최근에 보면 주가가 어때요? 그동안에 역배열이었는데 이제 정배열로 서서히 전환이 되고 있죠. 바닥을 다지고 상승 초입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보호예수 물량도 거의 다 해제가 된 상태라서 자, 매물 부담 없고요. 거래량이 이 종목 가볍게 붙어도 주가가 반등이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AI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이 이제는 부각을 받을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저점에서 안정적으로 좀 주목을 해보자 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주가 28,000원대입니다. 28,000원. 자, 안정적으로 32,500원까지 1차적으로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뉴엔AI 요런 종목 주목하셔야 돼요. 막 여기 있는 거 이런 거 따라잡지 마시고요. 바닥에서 안정적으로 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주목을 해보자라는 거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one day one pick 종목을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통해서요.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어떤 종목? LNC바이오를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요거 볼게요. LNC바이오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급등 나왔죠? 보시면 5%에서 27%까지 급등하면서 안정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드렸다라는 거. 그 전날에는요, 프로티나라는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프로티나 계속 오르죠. 자, 9월 4일 요때죠. 목요일날 5%에서 29%까지 급등하면서 이렇게 급등 나왔다라는 거. 그 다음 9월 3일에는요, 현대무벡스 요거 어떻게 됐어요? 9월 3일 요때죠. 5%에서 11%까지 급등 나온 거 계속해서 오르잖아요. 제가 드린 거. 9월 2일 러셀이라는 종목 자, 러셀 9월 2일 어떻게 됐어요? 이때죠? 7%에서 21%까지 급등이 나왔잖아요. 매일마다 계속해서 수익 난다라는 겁니다. 삼영 엠텍. 자, 삼영 엠텍 9월 1일 요날이죠? 4%에서 15% 계속해서 또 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강한 종목들만 엄선해서 여러분께 강조드리고 있거든요. 장 초반에 나 오늘 뭐 매매하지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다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는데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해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7922-8273으로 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냐면, 자, one pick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요 링크를 바로바로 답장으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링크 클릭하시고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하루에 한 종목만 장전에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요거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제가 문자로도 one pick 종목 동일하게 공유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one pick 종목을 나는 매일마다 문자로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 동일하거든요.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문자로도 여러분께 one pick 텔레그램 종목 매일마다 장전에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잘 체크하셔서 문자로든 one pick 텔레그램이든 여러분 들어오셔서요. 종목을 체크해 보시고 진짜 수익 나는지 안 나는지 자, 체크를 꼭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엄선해서 종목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세진중공업, LNC바이오 요런 강한 종목들 두 종목 딱 떴거든요. 요런 종목들 검색기를 자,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검색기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 강한지 장 초반에 나 뭐 사야 되지 고민이 늘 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뜨는 종목들 주목하시면 수익 낼 확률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많은 종목이 뜨지 않아요. 많은 종목 뜨면 검색기 뭘 사야 될지 모르잖아요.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강한 종목만 뜨는 검색기 제가 자, 이렇게 PDF 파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뭐 1페이지, 2페이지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이대로 설정하시면 되거든요. 3페이지, 이렇게 4페이지 이렇게 그냥 설정하시면 돼요. 자, 강한 종목들 뜨는 요 시초가 검색기 관심이 있으신 분들 설정하셔서 꼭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검색기 설정 방법은 위에 있는 번호 동일하고요. 7922-8273. 자, 원픽 텔레그램에서 PDF 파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원픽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요 검색기 설정하는 방법도 같이 텔레그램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뜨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어떻다? 수익 볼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요대로 그냥 한번 설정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원픽 텔레그램도 많이 활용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검색기 제가 엄선해서 진짜 PDF 파일 만들어 놨으니까요. 요것도 꼭 체크하셔서 여러분들 종목 보실 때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